자장이 문 숭덕 변옥한데 자왈 주 충신하며 사의가 숭덕이 아니라. 자장이 덕을 높이고 의혹을 분별함을 묻자 공자가 말씀하였다. 충신을 주장하며 의로 옮겨가는 것이, 사의라는 것은 현재 의롭지 못한 자리에 있다가 의로운 데로 옮겨가다. 우리가 개과 천선, 응? 허물을 고치고 선으로 옮겨가다. 그때도 선하지 않으니까 옮겨가죠. 어? 이것이 덕을 높이는 것이다. 주 충신즉 본립이요 사의즉 일신이라. 충과 신을 주장하면 근본이 확립되고 의로 옮겨가면 날로 새로워진다. 그동안 잘못하던 것을 자꾸 고쳐가니까 그게 사의입니다. 애지란 욕기 생하고 오지란 욕기 사하나니 기욕 기생이요 우욕 기사가 시혹이 아니라. 사랑할 때에는, 사랑할지란 옛날 이렇게 생겼는데, 사랑할 때에는 그가 살기를 바라고 미워할 때는 그가 죽기를 바라나니 이미 그가 살기를 바라고 또 그가 죽기를 바라는 것, 이것이 혹한 것이다. 혹이라는 것은 미혹되다, 뭘 분명히 알지 못하고 지혜가 확지 못한 거, 이걸 혹이라고 그래요. 애오는 인지상정이하라. 연이나 인지생사 유명하여 비가득이 요기하라. 이 애오이 욕기 생사면 즉 혹의요. 기욕 기생하고 우욕 기사면 즉 혹지심이 아니라. 사랑과 미워함은 사람의 떳떳한 정이다. 인지상정. 인지상정은 늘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똑같은 정의, 인지상정이에요. 남을 미워하고 사랑하는 건 똑같은 심정이죠. 그러나 사람의 살고 죽는 것은 천명이 있어서 하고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사랑과 미워함 때문에, 요즘 말로 감정 때문에 그가 살고 죽기를 바란다면 혹한 것이요. 이미 그가 살기를 바라고 또 그가 죽기를 바란다면 혹함이 심한 것이다. 이제 우리들도 아이고 그놈의 자식 에? 죽이고 싶어 <laughs> 죽고 싶, 그런 것이다. 혹이란 얘기입니다. 그게. 성불이부요 역지이인이라.
이 내용은 정의천이나 주자는 다른 데 있는 글이 여기로 왔다고 봤습니다. 이 글을. 이거 시경에 있는 말인데, 진실로 부유하지도 못하고 또한 다만 이상함만을 취할 뿐이다. 이 자가 좋게 보지 않고 놈들한테 부자도 못 되면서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받는다. 어? 자기가 남이 죽기를 바라도 죽게 하지도 못하면서 어? 놈들로부터 참 그 사람 정신 빠진 사람이요, 이렇게 이상함만 취할 뿐이다. 이렇게 지금 봤어요. 지금 어, 고주는 자는 시 소와 아행 기하지 사야라. 구설에 부자 인지하여 이명 욕기 생사자 불능사지 생사하니 여 차시 소원 부족이 치부이 적족이 취하라. 정자왈 차는 착간이니 당제 제십육 편 제경공 유마 천사지 상이라. 인차 하문 여규 제경공자이 오야니라. 이것은 시경소와 아행기하의 글이다. 구설에, 이제 구설은 이 주자 이전의 옛 주소 해석을 뜻합니다. 구설에 부자가 이 시를 인용하여 그 살고 죽기를 바라는 자가 능히 그로 하여금 살게 하고 죽게 하지 못하니, 아무리 자기가 살길 바라고 죽길 바라도 불가능하죠. 이 시에서 말한 바 부자를 이루지 못하고서 다만 좋기 괴이함을 취하는 것과 같다고 함을 밝힌 것이다. 정자가 말씀하였다. 이는 착간이니, 착간은 옛날에 이제 목간이나 죽간을 잘못 풀어져서 잘못 끼우면 이렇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땅히 제십육 편 경공, 제경공 유마천사, 말 천사를 소유했다는 그 위에 있어야 한다. 이 아래 글에도 또한 제경공이라는 글자가 있음으로 인해서 잘못된 것이다. 정의천은 이 글이 여기에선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본 거예요. 양시왈 당당호 장애하여 나녀 병 우인의니 즉 비성선보과하여 불패어 사자라 고로 고지여차하시냐라.
양씨가 말하였다. 당당하다 자장이요. 아주 다당, 자장이란 사람은 외모는 참 당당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 함께 인을 하기가 어려웠으니 그렇다면 선에 성실하고 허물을 잘 보충해서, 보과란 말은 이 보라는 것은 뭐냐면 옷이 구멍난 곳을 때우는 것이 보예요. 지금도 뭐 보전하다. 어? 이게 보과라는 것은 자기가 잘못한 것을 잘 마무리하고, 어? 개과천선하는 것이 보과입니다. 사회에 가리워지지 않는 자가 아니었다. 그러므로 고하기를 이와 같이 하신 것이다.